예, 강제경매 집행권원 종류에 대한 내용을 강의해 보겠습니다. 강제경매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할 수 있는 어떤 법적 권리를 제시해야 됩니다. 강제경매는 채무자의 부동산 뿐만 아니라 기타 여러 채무자 소유에 속한 재산을 강제집행할 수 있는 법정 권리 서면인데요. 우리는 일단 이제 부동산 강제집행과 관련된 내용이니까 채권자가 채무자의 부동산을 강제경매하기 위한 집행권은 이게 어떤 게 있느냐 하는 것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교재에는 11가지가 있어요. 우선 보시면 금전지급이행 확정 판결문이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 금전지급이행 가집행 선고부 판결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세 번째, 지급명령서. 네 번째, 이행권고결정서. 다섯 번째, 조정결정서 및 조정에 가름하는 결정서. 여섯 번째, 청구인납조서. 일곱 번째, 화해권고조서 및 동결정서. 여덟 번째, 화해조서. 아홉 번째, 집행인납문언부 공정증서. 그리고 열 번째, 이행확정 판결과 동일한 효력이 있는 결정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11번째, 검사의 집행명령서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11가지 기본적으로 집행권원이 있는데, 이러한 집행권원을 갖고 있는 채권자라면 채무자의 부동산을 강제 환가하여 자기의 채권을 변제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행권원 전체를 설명하기는 좀 무리가 있으니까 금전지급이행 확정 판결문과 금전지급이행 가집행선고부 판결문에 대한 이야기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제경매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일단 소송이라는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 원고가 주장하는 사실관계 그리고 이제 주장하는 채권, 법률관계를 따져서 이유 있으면 원고에게 승소 판결을 내리게 되겠죠. 이 판결은 아시다시피 1심으로 최종 종결되지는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3심제니까요. 1심에 불복하면은 이제 2심에 갑니다. 이걸 항소라고 그러죠. 또 2심 판결에 대해서 불복이 있는 당사자는 또 대법원의 법률관계를 이유로 불복할 수 있습니다. 이걸 상고라고 그럽니다. 항소, 상고를 합하여 상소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이제 확정 판결문이라는 것은 확정 판결문. 이 확정 판결문은 결국은 더 이상 당사자가 이 각심급 판결에 대하여 불복을 할 수 없는 상태의 판결을 확정 판결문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지금 소송을 이제 하는 경우는 이행 판결인데요. 이행 확정 판결문인데 돈을 지급하라는 판결이어야 합니다. 금전 지급 이행 확정 판결문. 그러니까 원고가 피고를 특정하여 피고는 원고에게 돈 1,000만 원 지급하라 이런 식으로 이제 소장에 청구 취지에 적습니다. 그러면 이유가 있으면은 이제 판사가 피고는 원고에게 돈 1,000만 원을 지급하라 이렇게 주문을 통해서 판결을 선언합니다. 거기에는 물론 이제 지연이자 문제라든지 집행 비용 부담자 뭐 이런 것도 있긴 하죠. 금전지급 이행 확정 판결문인데 여기 금전 이외의 지급 확정은 여기에 이제 강제집행과 직접 관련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행, 피고는 원고에게 돈을 지급하라. 그러니까 경매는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받아야 될 돈을 못 받았을 때 그 돈을 지급받기 위해서 법원에 제기한 소에 대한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판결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채무자가 이행하지 않으면 결국은 강제로 돈을 받아야겠죠. 그러니까 이 경매라는 것은 결국 강제 집행이니까요. 법원의 힘을 빌어서 채권자가 자기의 채권을 강제로 회수하는 절차입니다. 금전지급 이행 확정 판결문이라는 것은 이제 그 말입니다. 자, 금전지급 이행 확정 판결문의 개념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원고가 제기한 금전지급 청구소에 대하여 법원이 피고에게 그 지급을 명하는 판결이 선고됨으로써 확정된 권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심 판결에 불복이 없으면 1심은 확정되는 거죠. 2심의 판결 선고에 대해서 불복이 없으면 2심이 확정됩니다. 대법원까지 갔다 그럼 대법원에서 만약에 기각을 했다 하면은 이제 바로 2심이 확정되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확정됐다는 것은 더 이상 원고든 피고든 불복의 여지가 없는 결정된 금액 그 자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판결문을 들고 강제경매를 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이 금전지급 이행 판결이 확정됐다. 확정입니다. 미확정은 아니고요. 확정되면 원고는 이제 채권자고요. 피고는 채무자죠. 원고는 피고 일반 재산에 대하여 강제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 일반 재산은 뭐 건저당권자 같으면 담보로 잡고 있는 그 부동산 자체, 전부 전세권자면 전세 등기를 하고 있는 대상, 용익 대상인 부동산 그 자체를 특정재산 이렇게 표현한 것과 대비되는 개념인데, 이 강제경매인 경우에는 원고가 강제집행에 착수하기 위해서 소송이라는 단계를 거쳐야 되는 이 번거로움은 있습니다만은 일단 확정이 되면요, 피고의 일반 재산, 특정 재산이 아닙니다. 피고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중에 어떤 부동산도 상관없고, 부동산이 있다 하더라도 원고 입장에서 피고의 가재도구라든지 어떤 물품, 뭐 차량, 뭐 예금채권, 기타 뭐 어떤 제3자에 대한 채권 이런 어떤 거라도 강제 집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좀 편리함은 있겠죠. 이 강제경매 대상의 이 집행권은 사실 무차별적으로 채무자의 재산을 강제집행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임의경매를 실행할 수 있는 건저당이나 전부전세보다는 더 위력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원고는 이제 승소한 확정 판결문을 들고 피고의 일반 재산, 우리는 이제 부동산 경매를 이야기하니까 일반 재산이라는 것은 한정에서 보면 피고가 소유하고 있는 다양한 부동산 중에서 환가 집행하고자 하는 그 특정 부동산을 말합니다. 그게 이제 책임재산인데 피고에게 이제 속한 일반 재산입니다. 강제경매를 신청할 수 있다. 강제경매 신청할 수 있는데 이 강제경매 신청서 같은 것은 추후에도 강의를 해서 그 샘플도 서식 형태 이런 것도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이행확정 판결문은 재판을 통해 형성되기 때문에 원칙적인 이제 집행권은 강제경매를 실행할 수 있는 집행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뭐 이 금전지급을 명하는 판결은 우리 국내 법원 1심, 2심 뭐 대법원까지 이제 국내 법원에서 형성한 것이 원칙인데, 외국 법원에서 만약에 특정일 상대로 우리나라 국민이겠죠. 특정일 상대로 받은 이제 확정 판결이다. 또 이와 동일한 효력 있는 재판이다. 이래도 이것을 확정 판결로 보고 채무자의 재산, 물론 국내에 이제 소유하는 부동산이어야 되겠죠. 집행권원이 된다.
다만 이 외국 법원에서 받은 판결은 다시 국내 법원으로부터 외국 판결에 의해서 경매도 좋다는 취지의 이 집행 판결이라고 하는데 이걸 다시 받아야 됩니다. 일종의 확인 판결 비슷한 그런 의미로 보면 됩니다. 자, 이것도 결국은 이제 확정된 이제 집행 판결이라는 뜻이죠. 자, 이 강제경매를 신청하는 이제 법원이 있겠죠. 우리나라 법원이 이제 많이 있는데요. 결국은 이 법원은 부동산 소재지 관할 법원이 집행법원이 됩니다. 채무자, 채권자가 어디에 뭐 주소를 두고 있는지 그것은 의미 없고요. 이 관할은 존속 관할인데 부동산이 소재하는 그곳의 지방법원에 이제 합니다. 근데 이 소송은요, 소송은 원칙적으로 피고 주소지 관할 법원에 하고 필요하면 원고 주소지 법원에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집행법 판결은 채무자의 보통 재판적 있는 곳의 지방법원에 집행판결 관한 소를 제기함으로 개시된다. 보통 재판적인 이 채무자, 그러니까 피고죠. 피고의 이제 주소지가 이 보통 재판지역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그리고 집행 판결이 들어오면 법원은 그 해당 요건, 뭐 사실관계, 법률관계, 우리 국내법에 이제 요건 타당하냐 이렇게 따져보고 강행규정 등 위배되지 않고 문제 없다 이렇게 되면 그런 확인 절차를 거쳐서 집행 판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 판결이 결국은 이제 확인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금전지급 이행 확정 판결문이라는 것은 국내 법원에서 선고한 판결이 원칙이고, 예외적으로 외국 법원에서 형성된 판결이다 하면 다시 국내 법원, 구체적으로 채무자의 주소지 관할 지방법원의 집행판결 청구를 하고 다시 심사 등 절차를 거쳐서 이 집행판결을 근거로 강제경매를 신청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확정 판결에 기한 강제경매, 강제집행 효력은 확정적이다. 뭐 당연한 얘기죠. 뭐 1심 판결에, 뭐 2심 판결, 확정된 판결에 의해서 경매를 했는데 나중에 그 판결이 만약에 재심 등 무효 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경매 절차에서 정당하게 그 소유권을 취득한 소유권자 그 권리를 잃게 된다면 안 되죠. 그리고 확정적이다. 그래서 매수인이 경매 절차에서 취득한 이 매수인이 잔금을 납부하면 추후 재심 절차에서 확정 판결에 대한 효력이 취소된다 하더라도 매수인의 권리 취득 효력은 번복되죠. 그러니까 빼앗기지 않고 그대로 기존 절차를 유지하면서 소유권을 보존할 수 있다. 이런 뜻인데, 이것도 한번 대한 판결이 한번 있어요. 이 사건 번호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가집행선고 판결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잘 모르는데, 이 여기서 가는 요게 이제 우리 한자로 거짓가인데요. 뭐 거짓 집행한다 이런 게 아니고, 임시로 집행해도 좋다. 잠정적으로 해도 좋다. 이 집행선고 판결이 아니고 가집행입니다. 그 집행이라는 건 우리 부동산으로 보면 이제 환가집행인데, 임시로 환가집행해도 좋다 이런 취지죠. 근데 이 가집행에 기한 경매도 매수인이 잔금을 내면 효력은 확정적입니다. 여기 이제 확정 판결에 기한 것과 가집행 선고부 미확정 판결문도 그 효력은 동일하게 매수인의 그 지위는 확정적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실무적으로 이 가집행 선고 판결문에 기한 강제경매 신청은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런 제도가 있냐면요. 피고가 1심에서 패소했습니다. 그러면 불복을 안 하면 확정되고, 그럼 바로 경매 들어오겠죠. 그러면 명백히 자기의 그 채무가 인정됨에도 불구하고 경매 절차를 지연시킬 목적으로 이제 2심에 불복할 수 있고 또 3심에 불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확정 판결에 한해서만 경매를 할 수 있게 한다면은 이 채무자의 의지에 따라 가지고 이제 경매를 신청하는 시점이 1년 그 이상 또 그 delay 될 수도 있겠죠. 그 와중에 원고인 채권자는 경제사정이 더욱 악화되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속한 권리 회복이라는 이제 의미에서 아직 확정되지 않은 판결이라도 채권자가 채무자의 부동산을 경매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이게 가집행 선고 판결입니다. 판결 주문에 보면 피고는 원고에 돈 1,000만 원을 지급하라 하고요. 위항은 가집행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금전 지급을 명하는 이제 판결에서는 원칙적으로 이 가집행 선고 판결이 덧붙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채권자가 경매를 신청하기를 원하면 2심, 3심의 판결이 진행되더라도 이 가집행 선고 판결문 첨부해서 채무자의 특정 부동산을 강제경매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이 경매를 정지시킨다든지 하려면 그 채권자의 채권에 상당하는 돈을 공탁하든지 이런 이제 조치를 해야 되겠죠. 자, 개념 보시면 가집행 선고부 판결이란 채권자의 권리가 신속하게 실현되도록 보장해주기 위하여 미확정 판결임에도 불구하고 집행력을 인정한 집행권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가집행 선고는 판결 주문에 이제 적게 되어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위항 가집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금전 지급 청구에 대한 재판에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가집행 선고를 해주라 이렇게 우리 민사소송법 제213조에서는 명하고 있습니다.
자, 가집행 선고부 판결에 기해서 이제 강제경매가 진행됐어요. 그리고 이제 정지 없이 그대로 진행이 되고, 우리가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고 잔금을 납부했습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이 가집행 선고부 1심 판결이 2심 또는 대법원에서 파기되고 원고 전부 패소로 확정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매수인의 지위는 어떻게 되느냐 하는 이런 문제가 있겠죠. 대법원은 그렇더라도 매수인의 권리 취득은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럼 원고 피고 당사자들 간에 서로 뭐 부당이득이든 손해배상이든 별도로 구제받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번 가집행 선고부 이행 판결에 기한 강제경매 절차에서 부동산을 취득하게 된 매수인, 즉 우리 같은 이제 투자자들이죠. 그 지위는 확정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가집행 선고 판결에 기한 경매 절차 확정 판결의 경우 기한 경우와 마찬가지로 본집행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상소심에서 가집행 선고 효력이 소멸되거나 집행채권의 존재가 부정된다 하더라도 이미 완료된 집행 절차나 이에 기한 매수인의 권리취득에는 아무 영향이 없다. 이렇게 대법원은 이제 판시하고 있습니다. 사건 번호 참고해 주시고요. 결국은 강제경매 집행권원인 확정 판결문, 가집행 선고 판결문에 기한 경매 우리는 안심하고 들어가면 되고, 잔금을 납부하면 추후에 이 소유권을 잃을 염려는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